아, 제가 제가 연막을 아예 못하거든요.
못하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. 제가 할게요 그러면. 솔직히 이게 캐릭터가 달라진다고 해서 킬이 안 들어오는 그런 게임은 아니잖아요, 형님. 그죠?
달라진다고 해서 킬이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?
왜요?
되는데 그거를
그런 고정관념, 어? 그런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.
그러니까 상칠님이 골든 거예요.
<laughs>
에코넥 둘, 에코넥 둘.
아니 연막 아니.
아유 까비예요.
까비 까비.
우와, 좋아 좋아.
나이스.
시티 아무도 안 보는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빠지고 우리 스카이.
오, 맞췄나. 아싸 스킨.
하나 하나 있다.
하나 더인가? Nice!
Nice. 좋았다. 가지마. C, C가 C가 소바님 C.
Nice!
하나잖아. Z 질렀다. A가요.
Nice! 아, 까베!
레이나 Z. 빼고 리테포지 들어가는.
까베! 오, 오, Nice.
어, 어, Healer 있어야 되는데 스카이 있으면 좋은데.
아니, 엔트리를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돼요. 그런 욕심? 그거 욕심이에요, 욕심. <laughs> 요루를 하고자 하는 그 검은 속내가 플레이어 삼한테 살짝 보였거든요. 하지만 저 브림스톤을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고마워요. 우후!
좋아요. 우리 하나 돌고 있고요.
차!
어, 시끄러.
아, 까비! 바이퍼 마이너스 칠십팔이요.
아니 오메나, 근데 요따 연막 치면 내가 뒤질 수도 있는데 이거 맞아?
형 뒤지라고 해놓은 건데.
주방 잘 봐주세요.
<laughs> 애들 보이스 진짜 말도 안 되네 진짜. 이거 맞아.
장난인 거 알지?
왜? 와, 프라임 누구 거지?
어, 제 거요.
아니, 진짜요?
네.
저
이거 보세요.
버려줄 사람.
<laughs>
고마워.
감사합니다.
근데 이러면은 스킨을 준 게 아니지 않나?
오메나 오늘
아.
<laughs>
걱정하십시오.
나? 형?
제가 사드릴게요. 아, 그러네. 나 멍청인가 봐.
방금 방금 조금 뭐지 싶었어요 좀.
제가 보고
아, 나이스! 나이스! 하나 땄다 그래도.
또 저지요?
우.
이, 이거 B에서 이거
오.
우리 제트 못 벗었음.
맞아?
나 안해.
오멘, 오멘좌. 우리 제트 옷 벗었다고 안 한대요.
이씨 사지 말라니까 이씨.
아, 그래요?
라고 하면서 엄청 열심히 하네. 츤데레 녀석.
아, 나 근데 여기 가는 법 아세요? 여기?
네, 그냥 뛰어가면 돼요.
이거 진짜 개꿀인데 저 여기를 계속 못 가고 있어요.
왜요? 그냥 바로 갈 수 있어요. 이거 봐요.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, 그냥.
어, 뭐야? 아, 나는 왜 못 가?
<laughs> 이거 약간 컨트롤, 덕점프라고 컨트롤 누르면서 점프하는 게 있거든요.
아씨, 뭐야?
<laughs> 이거
어떻게 가는 거야? 아, 나 저거를 내내 못 가가지고.
이거 개 쉬운데? 아유, 귀여운 구석이 좀 있으시네. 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 오케이, nice. B로 돌리고 있었구만, 이 앙코만 녀석들.
나이스. 소바도 있다.
와, 이거를 왜 못 따는데? <laughs> 아니, 우리 둘이 밑에서 이렇게 낑겨 있는 거 뭐죠, 이거?
다정하잖아요.
<laughs> 진짜.
이게 우애라고 하죠.
<laughs> 점프를 컨트롤 눌러서 같이 뛰어야 돼요. 스페이스바랑 컨트롤이랑 같이.
점프랑
바로 갈 수 있는데 왜 못 가지? 왔죠?
꺼져! <laughs>
<laughs>
미드 없어, 미드 없어.
뭐야?
다 설대야. 설대 적본디 뭐 이런데.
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!
오메나 설대 연막 쳐봐. 연막 치고 해줘야 돼. 나이스 나이스.
Nice!
나이스! 순삭, 순삭.
Nice nice!
수비팀 승리.
한판 그래도 이겨야 되지 않겠어요, 우리?
응.
아, 나 빨리 빨리 이겨줘요, 빨리. <laughs> 나, 나 이기고 싶어. 나 승리를 까먹었어요, 요즘. 요즘에 상칠이 승리하는 법을 까먹었어요.
상칠님 잘 쏴.
팔 킬 이십이 데스나 있는데요.
아, 이거는, 근데 이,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. 그, 어허.
<laughs> 칼, 칼 하나 더 줄게요, 저기. 아, 차!
재장전 중.
<laughs> 저지 어떤데?
나이스.
<laughs>
좋았다.
Sheriff 줘. 개우야 Sheriff 줘.
왜?
저지야. 고마워.
이 빠르게 밀어야 돼.
에바미.
으아!
네?
무조건 내가 매일 말해줄게. 그렇지. 하나.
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? 아니네.
없어. 천천히.
Nice! Let's get it!
와요.
빼백. 아, 후카를 좀 더 조심했었어야 되는데. 까비 까비.
천천히. 이거 우리 걸렸다. 베스 스카이, 베스 스카이, 헤븐의 제트. 피닉스 모른다.
<laughs>
오메나!
저리 비켜!
Nice!
아이고, 지지.
지지! 아, 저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, 상칠님.
헤이. 아, 수고했어요.
네.
가자. 수고했어요.